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동사범대학교 항공승무원과
이십 학번 문예희,
일구학번 최수정입니다.
항공승무원과 일구학번 황수정,
이일학번 이희연입니다.
이공학번 이사연,
이일학번 박다연입니다.
산동사범대학교는 다기업 합작으로 설립된 산동성 중점대학으로 사 년제 중국 국립대학교입니다.
국제교류와 협력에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고 있어 대외 개방의 선봉적인 역할로 거듭 발전하고 있는 학교이며 현재 열세 개국과 학교 오십일 개와 엠오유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캠퍼스가 두 개로 나뉩니다. 우선 구캠퍼스인 천불산과 몇 년 전에 새로 지어진 장칭 캠퍼스가 있습니다. 천불산 캠퍼스와 장칭 캠퍼스의 거리는 버스로 약 한 시간 정도 걸리며 학교에서 각 캠퍼스로 이동하는 버스도 주기적으로 있습니다.
천불산 캠퍼스는 중국 산동성 제남시 리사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로 어학당 수업을 듣게 되고, 장칭 캠퍼스는 중국 산동성 제남시 장칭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비행기 모형과 메이크업룸 등 다양한 시술실이 있어 여기서는 주로 본과 수업을 듣게 됩니다. 저희 학교 학생들이 처음 중국에 들어가게 되면 천불산 캠퍼스에서 생활하며 공부하게 됩니다.
중국 산동성은 황허강의 하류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천공항에서 제남까지는 약 한 시간 삼십 분이 걸리고 한국과 지리적으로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 산동성의 성도가 바로 저희 학교가 위치한 제남입니다. 가장 많이 알고 계신 칭다오도 저희 학교에서 기차 타고 세 시간이면 도착하는 곳에 위치하고 있고, 중국 북동쪽에 있어 베이징, 텐진, 상하이 등과의 도시들과도 위치적으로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저희 학교 근처에는 산동대학교도 있어서 학생들이 즐길 수 있는 장소와 먹거리도 굉장히 많아 한국대학교의 거리와 다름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제남시의 관광지로는 천 개의 불상이 있다고 해서 지어진 천불상과 표돌천, 천성광장 등이 있으며 샘의 도시로 불리는 만큼 대명호수가 정말 유명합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 해외 항공과들은 무엇을 배우나?
혹시 따로 외국인 버전의 책이나 가르침이 있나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죠? 네, 저희가 지금부터 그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학교는 구월 학기제로 입학은 구월에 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이월 말부터 한 학기 동안 어학당 수업을 듣게 되는데요. 여기서 잠깐! 어학당 수업이 무엇이냐?
네, 원래 중국 신입생들은 찐, 신, 바로 군사훈련을 받게 되는데요. 여기서 군사훈련이 무엇이냐? 잠깐 영상 보고 오시죠.
네, 이는 중국 학생들에게 사회주의 체제 규율을 강조시키기 위해 정부에서 실시한 것인데요. 저희는 외국인이니 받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중국 친구들은 훈련을 받을 동안 저희는 어학당 수업을 듣게 된답니다.
네, 어학당 수업은 일 반부터 칠 반까지 자신의 실력에 따라 분반으로 수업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각 반별로 배우는 과목이 조금씩은 다르지만 대표적으로 종합, 쓰기, 듣기, 말하기, 중국 문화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입학을 하고 나서 배우는 것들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일 학년부터 알아볼까요? 저희 일 학년 때 무엇을 배우게 되죠?
네, 일 학년 때는 듣고 있던 어학당 수업은 계속 들으며 본과 수업인 항공서비스 영어, 영어 회화, 그리고 무용 수업을 같이 하게 됩니다.
네, 이 학년 때도 어학당 수업은 계속 듣게 되며 추가로 본과 수업인 항공서비스 영어, 항공서비스 관리, 항공예절, 무용 수업을 듣게 됩니다. 네, 삼 학년 땐 어학당 수업은 진행되지 않으며 본과 수업인 항공서비스 관리, 세계 다양한 풍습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또한 이제 본격적으로 면접 준비를 하시게 되는데요. 각 항공사별로 실습 비행 면접 기회가 주어집니다. 자, 그럼 저희 사 학년 땐 무엇을 하게 될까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산사대를 선택하신 바로 그 이유! 고시 면접 결과를 토대로 여러분들의 꿈이 실현되는 실습 비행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해외 항공과를 가면 중국어를 잘해야 할까? 에이치에스케이 자격증이 없는데 어떡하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가 모두 그 고민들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언제 에이치에스케이를 소지하게 되었죠?
저는 산동사범대학교에 입학하게 되면서 에이치에스케이 삼 급을 딱 두 달 동안 공부해서 고득점으로 취득하였고 현재는 사 급 소지 중입니다.
저도 이 개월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에이치에스케이 삼 급을 취득하였고 현재는 사 급을 준비 중입니다. 만약 에이치에스케이가 없으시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도 이 개월 동안 공부를 해서 취득을 할 수 있었으니까 여러분들도 열심히 공부만 하신다면 모두 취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희 본과 입학 규정에 따라 구월 전까지만 에이치에스케이 삼 급을 소지하시면 되고 빠르면 한 달, 느리면 두 달 정도만 공부하시게 된다면 여러분 모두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아, 제가 아까 앞서서 말씀드렸던 에이치에스케이 삼 급을 소지해야 된다는 입학 규정이 있었는데요. 이 밖에도 다른 입학 규정이 있을까요?
네, 십팔 세 이상 고졸 이상 학력 소지자와 기내 안전 및 서비스 업무에 적합한 신체를 가진 자, 용모가 단정하신 분이라면 모두 지원 가능하십니다.
자, 저희 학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오고 싶어졌나요?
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여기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빨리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만나요.
안녕!